여성 전문 센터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어, 예전에 헬스장 다닐 때는 조금 남성 위주의 분위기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물론 저를 신경 안 쓰시겠지만 시선에 대해서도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지기도 했고 그런 것 때문에 운동을 좀 꾸준히 못했던 것 같은데 여성 전용 이런 이제 피트니스 센터다 보니까 시선이나 이런 것도 부담스럽지가 않고 그리고 여성 전용 트레이너님들도 같이 있다 보니까 제 몸에 대해서 말하기가 좀 더 편해서 그런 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.
피티를 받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?
어, 예전에 피티를 받아본 적이 있는데 다 남성 트레이너분들이랑 같이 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어떻게 몸을 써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는 상태에서 피티가 마무리되니까 운동을 더 이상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 결혼 준비하게 되면서 필라테스도 여기서 했었고 그리고 피티도 같이 받아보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해서 피티 받게 됐습니다.
피티를 받고 달라진 점이 있으실까요?
어, 예전에는 사실 피티 받으면 그냥 그걸 따라하고 몸이 아프면 그냥 아프구나 하고 말았는데 지금 배우면서는 제 몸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아가게 되는 것 같아서 네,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